셋, 다시 올리고 하나 둘 내리고 다시 올리고 천천히 하나 둘 셋 올리고 하나 둘 다섯 다시 올리고 하나 둘 여섯 다시 올리고 하나 둘 일곱 다시 올리고 하나 둘 여덟 다시 올리고 하나 둘 아홉 다시 올리고 하나 둘 열. 그만 숨쉬기 하시고 마찬가지. 이렇게 무릎은 살짝 굽히시는 거예요. 무릎은 살짝. 근데 무릎이 앞으로 나가지 않게 그대로 그대로 버틴 상태에서 자, 일어나시고 자, 다시 엉덩이만 뒤로 일어나시고 자, 손은 엉덩이에다 대세요. 엉덩이. 다시 엉덩이 밀고 일어나고 똑같이 열다섯 개 시작. 하나, 어, 다시 둘, 어, 다시 셋, 어, 다시 넷, 어, 허리는 쫙 펴시고 다섯, 어, 다시 여섯, 엉덩이 뒤로 밀어요. 뒤로. 어, 다시 여덟, 어, 다시 아홉.